저는 그날 뉴스를 보며 경악했습니다. 쿠팡 삼, 삼백칠십만 명 고객 개인정보 유출. 혹시 당신도 그 대상이었을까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말 쿠팡은 공식 사과문을 냈습니다. 허가받지 않은 시스템 접근으로 고객 삼십삼 점 칠백만 계정에 이름, 주소, 전화번호 등 정보가 노출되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대한민국 성인 상당수가 이번 유출의 피해자라는 말입니다. 배송지 정보, 연락처, 이름, 보이스피싱, 스미싱, 스팸에 노출된다는 말입니다. 국회와 정부도 즉각 나섰습니다. 과거 같으면 솜방망이 처벌이었지만 이번엔 다릅니다. 매출액 삼 퍼센트 규정에 따라 과징금 일조 이천억 원까지 거론되는 중입니다. 일조 이천억 원. 이 숫자가 무슨 의미인지 아십니까? 국민 각자의 개인정보가 돈으로 환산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쿠팡의 지난해 매출은 사십일조 원. 그 삼 퍼센트가 과징금이 된다는 건 단순한 벌금이 아닌 기업 존립의 시험대입니다. 이번 사태는 단발성 사고가 아닙니다. 통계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이후로 네 차례나 유출 사고가 반복됐습니다. 하지만 처벌은 모두 미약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국민들의 분노는 폭발 직전입니다. 거대한 유통 공룡에 계속 신뢰를 맡겨도 되는지 누구도 장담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쿠팡 측은 고개를 숙였지만 책임 소재는 여전히 흐려집니다. 인증키 유출이라는 내부 문제에서 시작된 사고라는 보고가 나왔지만 정작 누가 어떻게 왜 한 일인지 명확하지 않습니다. 정부와 국회는 제도 개혁을 논의 중입니다. 보안 기준 강화, 징벌적 과징금 도입, 재발 방지 의무 강화. 이제는 개인이 아닌 시스템을 바꾸어야 할 때입니다. 저도 한 사람의 이용자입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배달 오는 패키지, 문자, 앱 알림. 그 속에 제 정보가 흘러다닌다는 사실이 소름 끼쳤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그러겠죠. 믿고 썼는데 뒤통수라니, 그 배신감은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주가는 이미 하락했습니다. 투자자들, 거래소, 노동자들, 쿠팡을 둘러싼 모든 이해관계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기업 사고가 아닙니다. 한국인 전체의 개인정보 보호의식과 플랫폼 기업에 대한 경각심이 바뀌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지금 행동하지 않는다면 다음 피해자는 나 또는 내 가족일 수 있습니다. 쿠팡은 고객의 신뢰 위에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그 기반이 이렇게 산산이 깨졌습니다. 우리는 다시 믿음을 요구할 권리가 있습니다. 이제 선택은 우리에게 있습니다. 용서인가, 변화인가. 당신의 정보는 당신의 몫입니다. 잃기 전에 기억하십시오.